왜? 왜? 여긴 웬일이야?
아론?
V, 수사에 우리 도움이 필요하다는 짭새가 하나 있어. 불법이든 합법이든 다 환영하는 친구야. 용병이랑 일하는 것도 괜찮다네. 자세한 건 첨부했으니까 봐봐.
뭐야?
아론, 부야, 물건을 확보했어.
보이구나. <laughs> 난 또 무슨 성경 말씀 전하러 온 사이비 새끼들인 줄 알았네. 들어와. 그래, 오는 길에 문제는 없었지?
유령이 다녀간 줄 알 거다.
일을 조용히 처리하나 보네. 눈에 안 띄고 말이야. 대단한데. 좋아, 그럼 일단 물건부터 줘봐. 민기적거리지 말고.
그냥 주려니 좀 아쉽네. 내용물이 꽤 볼만하던데.
내용물을 보면 안 되지. 그게 거래 조건이었잖아.
갑자기 선량한 시민이라도 되셨어? 기록 속에 넌 그렇게 깨끗한 인간이 아니던데.
도덕성 같은 개소리 할 거면 집어치워. 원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뭔지 말이나 해.
뭐겠어? 기업전쟁에 끼워달라고? 아니면 발 마사지?
알았어, 씨발. 돈을 두 배로 주면 되잖아.
받아. 네 기록이야. 돈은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말고.
뭐야? 거기 서 있지 말고 와서 한잔해. 축하 좀 해야지. 이 몸이 NCPD의 경위가 된 기념으로다가. 에? <laughs>
승진했어? 그럼 내 입막음으로 찔러주는 돈도 올려야겠는데?
어차피 기록도 없는데 내가 왜?
복사본이 있다면?
어? 내 눈 똑바로 봐봐. 아니네, 구라구만. <laughs> 한잔하자. 나의 커리어와 너의 구라를 위하여. <laughs> 오랜만에 얼굴 봐서 반가웠어. 덕분에 웃었네. 근데 난 이만 술 좀 마셔야겠다.
씨발.